아, 나 근데 사람들이 공포게임 할 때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. 남이 공포게임 하면서 비명 지르는 거 보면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. 약간 뭔가 음험한 무언가에 눈을 뜬 것 같아서 그닥 좋은 건 아닌 것 같지만 약간 비명 지르는 게 재밌는 사람들 유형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맞아, 비명 지르는 게 유난히 웃기게 지른다거나 재밌다거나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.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제 방송은 어때요? 옥수수 재밌다고요? 너 따라와. 너 나랑 같이 어? 갇혀서 저거 문 따는 게임 한번 해보자. 문 따는 게임. 너 귀 다 찢어질 수 있어. 내가 장담하는데 십 분 안에 문 다 찢어줄 수 있어. 아, 눈, <laughs> 문이래. 십 분 안에 귀 다 찢어줄 수 있어. 각오해야 될걸?
와 일 대일 팬미팅.
<laughs> 과연 일 대일 팬미팅이 좋은 걸까요?